파이널 타깃 시간입니다. 오늘도 역시 수급을 측면으로 해서 어떤 종목들이 핫한 러브콜을 받고 있는지 함께 정리해보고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인베스트먼트의 윤동식 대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윤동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이제 수급적인 측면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들 어떤 종목에 러브콜 보내고 있는지 외국인의 순매수 핫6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종금도 눈에 띄고 있는 모습이고 오늘 6% 이상 급등하면서 시총 상위 5위까지 올라선 삼성생명도 역시 외국인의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조선주도 좀 눈에 띄고 있고요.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의 관심을 좀 번갈아가면서 받고 있는 양상입니다. 기관의 순매수 핫식스를 볼 텐데요. 먼저 한화생명입니다. 3% 내외 강세 오늘장에서도 보여주고 있고 다음 호실적을 기록하면서 역시 6% 이상 급등하고 있는 NC소프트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 장에서 썬데이토즈가 아주 핫합니다. 5거래일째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기관 측에서 다시 한번 적극적으로 사들이고 있고 오늘장 8% 이상 역시 급등하고 있는 원익 IPS도 기관의 순매수 핫식스에 랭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인 상황은 확인해 봤는데요. 이 중에서도 우리가 조금 더 신경 써야 할 종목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의 종목부터 함께 정리를 해주시죠.
예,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 중에 눈여겨보실 종목으로 이제 첫 번째 삼성생명을 꼽아드리겠습니다. 삼성생명은 현재 8,000원 오른 11만 8,000원, 7,500원 이선에서 거래되고 있는데, 삼성생명이 주식시장에 상장한 게 2010년경이죠. 2010년 5월인데 그때 당시에 상장가가 11만 8,000원, 12만 원 이선이었습니다. 투자를 하는 투자자로서 이 삼성생명 주가가 이 가격까지 가까운 게 굉장히 반가운 상황인데, 일단은 왜 매수가 되고 왜 상승하고 있는지 좀 내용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실적 발표가 있었죠. 1분기 영업이익 기준으로 잠정치 5,579억을 발표를 했고요. 작년보다 33.6% 증가했다라는 잠정치지만 발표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고, 이날 실적 발표와 함께 그동안 시총이 조금 수위가 좀 밀렸었죠. 밀렸었는데도 불구하고 시가총액 23조 원으로 비중 시가총액 순위 5위로 껑충 뛰어오른 패턴을 보이고 있고, 5월 15일이죠. 5월 15일 날 이제 한국은행 금통위에서 기준금리를 인하를 할지 안 할지에 대한 여부가 좀 판단이 되는데, 지금 기준금리가 1.75%인데 1.5%로 인하할 가능성이 좀 염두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만에 하나 인하를 안 한다 하더라도 2분기 내에 6월에는 가능성이 좀 인하할 가능성이 좀 더 커지기 때문에 이런 실적과 그리고 이런 모멘텀이 엮여가지고 주가가 상승하고 있지 않나, 생보사들의 주가가 상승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외인이 매수하는 종목 중에 눈여겨보셔야 할 종목으로 대우조선해양을 들 수 있는데, 지난 12일이죠. 대우조선해양이 크루즈 전문 조선소인 STX 프랑스 지분을 좀 일부 인수한다는 설과 함께 주가가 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도 2% 오른 18,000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사측에서는 이제 매각 주관사로부터 제안을 받은 건 있지만 현실적으로 뭐 내용을 검토 중인데 아직 결정된 사항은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혹시나 인수될 가능성이 좀 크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반영하듯이 좀 메인이 매수하고 있지 않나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외국인의 관심 종목 확인해 봤고요. 이번에는 이어서 기관의 순매수 핫2도 함께 정리를 해주시죠.
예, 기관의 매수 종목 중에 눈여겨보셔야 할 종목으로 NC소프트 꼽아드리겠습니다. 지금 6.3% 오른 21만 7천원에 거래되고 있는데, NC소프트 같은 경우 이제 호실적을 발표했죠. 1분기 영업이익 기준으로 448억을 기준을 발표를 함과 동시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 0.78% 정도 증가했고요. 같은 기간 대비해서 매출은 5.59% 증가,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2.57% 정도 감소한 수치를 발표를 했는데, 현재 같은 경우는 모바일 게임 매출이 전체적으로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는 상황인데, 하반기에 들어서는 모바일 게임 매출의 증대 효과와 그리고 6월에 리니지 이터널이었죠. 그동안 이슈가 많이 됐었는데, 리니지 이터널 테스트를 시작함과 동시에 이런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거에 좀 기대치를 반영해가지고 주가가 좀 상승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기관이 매수하는 종목 중에 눈여겨보실 종목으로 원익 IPS인데, 삼성전자도 그렇고 SK 하이닉스도 그렇죠. 반도체 업체들에 대해 대규모 투자를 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그리고 지금 현재 시행되고 있는 상황 때문에 반도체 장비주들이 좀 승승장구하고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지 않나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관의 순매수 핫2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번에는 지금까지 소개해 주신 종목들에 대한 수익률과 투자 전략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소개해줬던 종목 중에서 삼성 엔지니어링이나 다음 카카오 최고 수익률로 10%대까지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5월 6일에 소개를 해주셨던 DHP코리아가 역시 12%까지 수익률을 늘려갔습니다. 그리고 평소와 조금 다른 모습이 발견이 되고 있는데요. 롯데쇼핑입니다. 6.1% 수익률에 대응 전략의 변화가 있는데요. 50% 수익 실현한 이후에 나머지 50%를 보유하자라고 전략을 좀 변경해 주셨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이 부분에 대해 다시 한번 전략을 좀 세워주시죠.
예, 롯데쇼핑 같은 경우는 과거에 좀 추천을 드린 종목이죠. 4월 16일 날 추천을 드렸는데 추천드린 이후에 27만 7천 원, 8천 원 이 선까지 갔었습니다. 이때 저희가 처음에 4월 16일 날 추천드릴 때 목표가를 28만 원을 잡아드렸었는데 1,000원, 2,000원 못 미치는 상황까지 갔었는데 거기에서 일단 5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가져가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 추천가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밀려왔었죠. 밀려왔는데도 불구하고 손절매를 안 하고 계속 홀딩하시는 전략을 추천드린 이유가 결국은 유통주들의 상승, 재부활은 눈여겨보셔야 되는 상황이 당연한 지상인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50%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이제 매입 단가 이상으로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목표가 자체를 과거에는 28만 원을 잡고 드렸었는데 이제는 조금 짧게 잡아서 27만 원 요 선이 오면 나머지 50% 물량도 수익 실현하고 나가시는 전략이 좋지 않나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롯데쇼핑 같은 경우에는 목표 주가를 28만 원에서 27만 원 정도로 좀 낮추면서 다시 한번 그 나머지 50%에 대한 수익 실현을 노려보자라고 전략을 새롭게 짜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장에서 소개해 주실 종목도 함께 공개를 해주시죠.
예, 짧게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주는 금융주 중에 은행주고요. 은행주 중에 BNK 금융지주입니다. 이게 지금 경남은행과 6월 2일자가 될 거예요. 아마 정확한 날짜는 6월 초로 알고 있는데 경남은행과 주식 스왑을 좀 하는 회사고요. 결국은 경남은행을 인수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 은행주들의 저평가 메리트죠. 저평가 메리트가 부각되고 있는데 그중에 가장 저평가됐던 기업이 경남은행인 상황이고요. 두 번째로 저평가된 기업이 BNK 금융지주인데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생보사, 삼성생명도 그렇고 생보사 주식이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은행주들이 원래 같이 움직이는데 안 움직이고 있는 걸 보면 이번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금통위 기준금리를 발표할 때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좀 은행주들이 한번 탄력적으로 튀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은행을 기준으로 좀 은행주 중에 대장이죠. 은행주 중에 대장인 우리은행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은행 차트가 꺾이면 BNK 금융지주 같은 경우도 차트가 꺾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리은행 차트가 우상향해서 올라가서 좀 차트가 고점에 달했을 때는 BNK 금융지주 같은 경우도 좀 매도하는 상황이 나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고, 일단 추천가 같은 경우는 16,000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17,200원, 손절가 15,500원을 잡아드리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은행이랑 같이 붙여가지고 좀 매매하신 전략이 좋지 않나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종목 BNK 금융지주 가격 전략까지 함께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스타인베스트먼트의 윤동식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